중동호흡기증후군 메르스의 확산에 전국이 들썩이고 있는 가운데 남양주시는 6월 10일 시청 푸르미방에서 민·군·관 공동협력 메르스 대책회의를 가졌습니다.
환자는 2명이고 지금 현재 역학추적 관리하고 6월 2일부터 본부 교사 보호복 구매에 더 추가적으로 지속적으로 지금 현재
이번 대책회의는 메르스 확산에 따라 지역사회의 안전을 위해 협력 방안을 논의하기 위한 자리로 남양주시장과 시의회 의장, 의사회, 경찰서, 어린이집 연합회, 거점 진료전담 치료기관 등 민·군·관 관련 기관들이 모두 참석한 가운데 진행됐습니다.
불안해하는 이런 입장이기 때문에 하는 요령을 정확히 좀 알려줘서. 뜻도 있겠지만요. 그거보다는 실제로 우리들이 너무 겁먹고 그다음에 너무.
이 자리에서 남양주시 보건소장은 남양주시 메르스 추진 상황 보고에 이어 확진 환자와 격리 환자에 대한 현재까지의 관리 상태를 설명하여 시민들의 의구심을 해소하고 각 병원과 기관에 협조를 당부했습니다.
학부모 등 시민 불안감이 가중되고 있기 병원 입원해 있다가 6월 5일 날 6월
이게 이제 42년 시점에서 민군간 공동협력 메르스 대책회의가.
남양주시와 관내 기관들은 긴밀한 공조체제를 유지해 관내 메르스 확산 차단에 사활을 걸고 방역 대책을 추진 중인데요.
만에 하나의 관련 환자가 일반인들하고 접촉에 대비해 가지고 두 개 병원에서는 그분들이 진료 현재까지 수사 진행 중인 거는 없고 그 부분은
시민 여러분께서는 성숙한 시민의식을 발휘해 잘못된 정보에 현혹되지 말고 메르스 감염 예방 수칙을 꼭 실천해 주시길 바랍니다.
강동 경희대학병원 의료진.